자, 모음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야. 붙여주시면 안 되겠죠? 손끝이 앞을 향해서 어, 여. 자, 역시 벌려주세요. 손끝이 위를 향해서 오, 요. 자, 아래로 향해서 우, 유. 네, 벌려주셔야겠지요? 으, 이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이. 잘하셨습니다. 의 플러스 이, 의 플러스 이. 자, 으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새끼손가락만 펼쳐주시면 의, 의, 어 플러스 이. 어는 그대로 두시고 새끼손가락만 펼쳐주시면 에, 에. 아, 이, 아 플러스 이, 에. 야 플러스 이, 예, 예. 여 플러스 이, 여 플러스 이, 자, 예, 예. 자, 선생님의 이름을 부르시면 예 하고 대답할 수 있겠죠? 네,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. 예 하고 위, 우 플러스 이. 자, 새끼손가락 펼쳐서 위, 위, 외, 오 플러스 이. 자, 새끼손가락 없어지고 예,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죠. 외, 의, 에, 에, 예, 예, 위, 외. 자, 어렵죠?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의, 에, 에, 예, 예, 위, 외, 어, 우 플러스 어. 이번에는 새끼손가락이 아니라 검지 대 검지예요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네, 한 번 더 써주시면 되죠. 우, 어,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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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오 플러스 아. 예, 역시 검지와 검지예요. 근데 방향이 다르죠. 네, 자, 오를 쓰시고 뒤집어서 아를 써주시면 됩니다. 와, 와, 외, 오 플러스 에. 자, 역시 오를 써주시고 뒤집어서 에를 써주시면 되는데 오른손을 해볼게요. 외, 외. 자, 이중 모음 한 번씩 더 해볼게요. 의, 에, 에, 예, 예, 위, 외, 워, 와, 외. 잘하셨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힘든 과정을 잘 해내셨어요. 그러면 이제 이름을 쓸 수 있겠죠? 여러분의 이름을 한번 써보세요. 자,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자, 저는 제 이름을 해보겠습니다. 구, 기역을 쓰고 살짝 내려와서 아래에 구, 이응, 유, 지읒. 자, 옆으로 이 살짝 받침이기 때문에 내려서 니은. 제 이름을 써봤고요. 글자를 쓰실 때는 네, 요 정도의 네모, 예, 이 안에 한 글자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써주시면 돼요. 자, 누구나 수어 구쌤의 쌤자를 먼저 써보자면, 자, 쌍시옷 써주시고 살짝 옆에 에 살짝 내려와서 미음. 너무 구분한다고 너무 간격을 벌려주시면 예, 시선이 이렇게 분산이 되기, 분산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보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렇다고 해서 또 구분 없이 시옷 그 자리에서 에, 그 자리에서 미음을 쓰시면 글자가 겹쳐서 더 보기가 어렵겠죠. 자, 요 정도 네모 생각해 주시고 쌤. 자, 누구나 수어 구쌤 한 글자씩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누, 구, 나. 자, 팔꿈치 들려지지 않게 또 몸 당, 손이 몸으로 당겨지지 않게 해볼게요. 수, 어. 자, 글자 뭉개지지 않게 살짝 내려와서 구, 쌤. 자, 요 네모 안에서 하셨지요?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 누, 구, 나, 수, 어, 자, 구, 쌤. 자, 너무 잘하셨고요. 자, 우리 복습 차원에서 나라 이름 쓰기 한번 해볼게요. 자, 손끝에 힘을 주시면 보다 반듯하게 지화를 쓰실 수 있습니다. 스, 외, 덴, 스, 위, 스, 에, 콰, 도, 르, 노, 르, 외, 이. 예, 너무 잘하셨고요. 자, 다음 시간에는 한 번 더 지화를 복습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. 자, 여러분, 어, 긴 시간이었는데 어떠셨나요? 네, 힘들 수는 있지만 반복해서 훈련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지화가 엄청 재미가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. 자, 연습 더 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복습하는 과정 한번 가져볼게요.